예, 안녕하십니까. 어, 김경원입니다. 예, 오늘도 수술 영상과 함께 여러분을 만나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예, 오늘 케이스는 보여드리겠는데요. 사실 사십칠 세 남자 환자인데, 어, 이분은 사실은 하악 전치부에 원 엠에스를 이용해서 두 개의 어, one body 임플란트 식립을 하였던 동영상을 제 기억에 한 이 년 전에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 후에 사실은 조금 문제가 있어서 재식립하였던 케이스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초진 시에 지금 보시면 하악 전치부에 어, 치아가 흔들리고 gingival swelling을 주소로 통증과 함께 내원하셨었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과거에 처음에 찍은 씨티 영상이고, 그래서 이와 같이 해서 삼십이 번과 사십일 번의 bridge 형태로 존재했던 케이스고요. 지금 보시면 발치 후에 사십일 번과 삼십이 번 발치하고, 특히 삼십이 번 부위에는 allogenic bone과 collagen membrane을 통해서 socket preservation을 시행했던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와 같이 시행을 한 후의 모습이고, 그 다음에 이십일 년 십일월에 이와 같이 어, ms 에스에이 임플란트 삼 점 영의 십 밀리미터짜리 gingival height 이 점 오를 사십일 번과 삼십이 번 부위에 원 엠에스를 이용해서 식립하였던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immediate post op이고, 그 다음에 삼십이 번 부위, 그 다음에 사십일 번 부위 식립 후 모습이고요. 씨티 모습이고, 그 다음에 약 삼 주 후, 그 다음에 한 삼 개월 후에 어, 지금 보면 standard follow-up 상황인데요. 어, 그 당시에 지금 보시면 나중에 대략 그 삼 개월 정도 후에 환자분이 어, 아래쪽 임플란트 부분이 좀 불편하다라고 호소를 하셨고, 그때 저희들이 보다 보니까 삼십이 번 부위에 임플란트 식립한 부분이 조금 어, radiolucent한 lesion과 함께 실질적으로 임플란트가 조금 displace된, 앞쪽으로 밀려있는 양상이 관찰이 돼서 삼십이 번 임플란트를 제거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부분에 다시 어, 슈오스 동종골을 이용해서 bone graft 시행을 했고, 그, 그 이후에 다시 재식립을 했었던 케이스가 되겠고요. 중간에 저희들이 삼십칠 번 치아를 발치를 하고 socket preservation을 에이오스와 오스가이드로 해놓은 것을, 그래서 삼십이 번과 삼십칠 번을 다시 식립했던 수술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보시면 어, 수술 후에 저희들이 temporary를 이와 같이 shell 형태로 만들어서 해드렸는데, 약 삼 개월 이상 지난 상황에서 지금 보시면 삼십이 번 부위가 환자분이 불편감도 호소하고 계셨고, 실질적으로 우리가 눈으로 보기에도 임플란트 자체가 약간 labial로 밀, displace가 일어난 양상을 관찰을 해서 할 수 없이 제거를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삼십이 번 부위를 제거를 하고 그 부분에 allogenic bone으로 좀 더 bone graft를 다시 시행했던 모습이고요. 그리고 어, 삼십칠 번 부위가 역시 어, 통증과 함께 어, 모빌리티가 있어서 그 부분을 발치를 하는데 periapical lesion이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periapical radicular cyst가 있는 부분을 제거를 하고 그 부분에 AOS, 즉 bovine bone을 하고 그 다음에 OssGuide collagen membrane을 이용해서 socket preservation을 어, 삼십칠 번 부위도 시행을 하였습니다. 예, 삼십칠 번 부위에 어, socket preservation 하고 대략 한 이 주 후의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어, 삼십이 번에 임플란트 제거하고 어, 약 사 개월이 지난 상태이고요. 예, 지금 뭐 standard 엑스레이 상에서도 큰 문제 없이 힐링이 되고 있는 상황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삼십칠 번 부위 socket preservation 한 지는 한 달 반 정도가 지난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어, 삼십이 번 제거하고 약 오 점 오 개월 후이 지난 모습이고요. 어, 씨티상에서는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이 부분이 저희가 임플란트를 제거했던 부분이라서 그런지 위쪽이 상당히 좀 bone 자체가 cortical이 좀 dense하게 좀 보이고 어, medulla portion이, 그래서 재식립할 때는 조금 더 긴 임플란트를 식립하기로 계획을 하였었습니다. 네, 그 다음 삼십칠 번 부위에는 지금 보시면 socket preservation 해놨는데 저희가 식립할 위치는 조금 삼십칠 번 치아에 좀 더 mesial 쪽으로 약간은 mesial wall에 붙여서 식립할 것을 계획을 하였습니다. 예, 그래서 이와 같이 OneGuide 팀과 상의를 해서 surgical 계획을 세워서 어, 삼십이 번 부위에 어, MS narrow ridge에서 직경은 이 점 오 밀리미터로 낮췄고요. 길이는 좀 더 증가시켰습니다. 십일 점 오 밀리미터로 증가시키고 그 다음에 긴 임-, 어, ms 임플란트와 gingival height도 사 밀리미터로 해서 보다 깊이 위치시키는, 앞에서 보시면 씨티상에서 볼 때, 어, 위쪽에 약간 bone 자체가 좀 sclerotic change가 있는 듯한 양상이 보여서 좀 더 긴 임플란트를 깊게 식립하고 가는 임플란트를 사용을 계획을 하였고요. 삼십칠 번 부위는 케이에스 쓰리 비에이의 오 점 영에 팔 점 오를 계획을 하였습니다. 예, MS 중에 narrow ridge용 임플란트의 이 점 오 drilling sequence인데요. 어, 저 같은 경우 보통, 어, 이 점 오를 위해서 final drill은, 어, 일 점 팔 정도까지는 직경을 drilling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들이 원 ms 같은 경우 이와 같이, 어, 까만색 레이저 marking이 있어서 임플란트 드라이버 자체에 이와 같이 해서 gingival height가 이 점 오 밀리미터인 경우엔 끝까지 집어넣게 되고요. 그 다음에 사 점 영인 경우에는 그 까만색 레이저 marking의 하단까지를 마치, 매치를 시키시게 되면 아마 depth control 하는데 문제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어, 삼십이 번 부위에 재식립을 하고 그 다음에 동시에 삼십칠 번 부위에도 임플란트 식립을 했던, 어, post-op 엑스레이가 되겠고요. Immediate post-op 삼십이 번 부위에 예, 원하는 위치까지 깊이 식립이 된 걸 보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삼십칠 번 부위에도 지금 보시면 예, 임플란트가 계획하였던 자리에 잘 식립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수술하고 final restoration을 한 사 개월 후에 하게 된 모습인데요. 예, 지금 하악 전치부에 이와 같이 final restoration 했고 구치부에 삼십칠 번 부위도 final restoration이 시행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어, 우측에 있는 standard 엑스레이에서 보시게 되면 좀 더 가는 직경으로 바뀌었고 임플란트가, 그 다음에 gingival height가 사 밀리미터짜리에서 좀 더 깊게 위치시킨 ms 임플란트가 되겠습니다. 예, 수술하고 약 일 년 후에 어, 파노라마 엑스레이가 되겠고요. 네, 지금 보시면 삼십칠 번 부위에, 어, 일 년 후에, 어, 잘 힐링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삼십이 번 부위도 약 일 년 후에 잘, 어, 임플란트도 유지가 되고 labial wall이라든가 전체적으로 문제없이 잘 힐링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예, 기존에 심었던 사십일 번 부위도 한 일 년 십 개월이 지난 상태에서 현재 보면 특별한 문제 없이 잘 유지가 되고 있는 labial wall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파노라마는 지금 약 수술하고 일 년 칠 개월 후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어, 사실, 어, 제가 이걸 보여드리는 거는, 어, 원 엠에스를 이용해서 저희들이, 어, ms 임플란트, one body 임플란트 식립 후에 사실은 원치 않게, 어, 조금 문제가 생겨서 저희들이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재식립을 했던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재식립을 하면서 좀 더 가는 임플란트를 깊게, 그 다음에 gingival height도 좀 더 사 점 영으로 긴 거를 식립을 해서, 어, 성공적으로 마무리했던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예, 수술 영상을 통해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보시면, 어, 기존에 식립하였던, 어, 사십일 번에는 ms 임플란트가 남아있는 상태고요. 저희들이 oneguide template를 adaptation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oneguide 잘 맞고요. 어, tissue punch입니다. 그래서 먼저 칠 번 구치부부터 먼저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tissue punch를 이용해서 음, 음, 삼십칠 번 부위에, 어, overlying, 어, gingiva를 제거를 하고요. 네, template를 제거하고, 어, 티슈가 잘 제거된 걸 확인을 하였습니다. 네, flattening drill 이용해서, 어, 삼십칠 번 부위에 위쪽에 혹시라도 bone 있는 부분을 다 제거를 하고요. 음, wide hole에 맞는 initial drill drilling을 하고, 그 다음에, 어, 삼 점 오에 팔 점 오 oneguide drill이 되겠습니다. 예. 예, 삼십칠 번 부위이긴 하지만 뭐 template close 타입으로 특별한 문제 없이 잘 drilling 가능하고요.
네, 저희가 삼십칠 번 부위다 보니까 좀 잘 안 보이네요. 예, 다음은 오 점 영에 팔 점 오, 어, oneguide drill이 되겠습니다. 오 점 영에 팔 점 오. 음, 삼십칠 번 부위다 보니까 제 손에 가려서 사실은, 어, 수술 장면이 잘 보이지 않아서 좀 죄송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오 점 영에 팔 점 오까지 drilling을 하였고, 예, 위쪽이 조금 bone이 단단한 것 같아서, 어, 그 부분에 cortical drill을 좀 사용해서 위쪽에 cortical을 조금 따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들이 옵션으로도 오 점 오 드릴도 있긴 입니다. 근데 저희들이 보통 일반적으로 이제 cortical drill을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어, 케이에스 쓰리 비에이의 오 점 영에 팔 점 오 임플란트를 위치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비에이이기 때문에 미리 수화를 시킨 후에 임플란트 위치를 시켰고요. 예, 임플란트 잘 들어가고 있고, 예, 지금 보시면, 음, 음, torque wrench와 임플란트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예, final stability는 약 지금 보시면 삼십 뉴턴 넘고 위치 잘 잡혀서 들어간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예, 다음은 이제 원 ms 키트에서 전치부에 다시 식립하는, 지금 먼저 tissue punch를 가지고, 예, 삼십이 번 부위에 overlying mucosa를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번 실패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신경을 썼고요. Flattening drill을 이용해서, 예, 위에 overlying 되어 있는 bone을 확실하게 제거를 하고요. 네, 원 ms 키트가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어, 일 점 오 직경에 팔 점 오 드릴입니다. 원 ms 드릴. 그 아무래도 원 ms 같은 경우는 좀 드릴이 가늘기 때문에 주의를 기울이셔야 될 것 같고요. 예, 일 점 오 먼저 drilling을 했고, 예, 그 다음은, 어, 일 점 오에 십일 점 오 원 ms 드릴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double contact concept으로 앞에 짧은 드릴을 먼저 시행을 하고, 그 다음에 십일 점 오 밀리미터 원 ms 드릴을 full length로 drilling을 하겠습니다. 일 점 오 밀리미터 가늘기 때문에 좀 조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일 점 팔의 직경에, 어, 원 ms 드릴 십일 점 오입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full length로 전부 drilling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 점 팔까지 final drill을 하고 그대로 바로, 어, 직경 이 점 오에, 어, 십일 점 오 원 ms 임플란트입니다. 예, 에스에이 surface고요. 이와 같이 해서, 예, 십일 점 오 밀리미터 좀 긴 임플란트, 그 다음에 gingival height도 사 밀리미터, 그러니까 기존에 한번 실패한 부위라서 좀 더 확실하게 임플란트를 깊게 위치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어, black laser marking의 하단까지만 집어넣게 되면 gingival height가 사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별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임플란트 드라이버를 가지고, 네, 그래서 지금 네, initial stability는 잘 나오고 있고요. 삼십 뉴턴 이상 가까이 되고, 예, 지금 보시면 black laser marking의 하단까지만, 즉 gingival height가 사 밀리미터인 원 엠에스이기 때문에 예, 이렇게 해서 어, 위치를 예, initial stability 삼십 뉴턴 이상 충분히 나오고요. 예, 삼십칠 번 부위에 어, 아이에스큐 값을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예, 칠십사, 칠십이, 예, 양호한 아이에스큐 값을 얻었고요. 네, 그 다음에 어, 삼십칠 번 부위는 healing abutment를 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수술 후의 모습의 구치부와 그 다음에 전치부에 지금 보시면 어, 삼십이 번 부위가 좀 더 깊이 위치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예, 오늘 영상은 지금 보시다시피 사실 저희들이 하악 전치부에서 원 ms one body 임플란트를 식립하는 경우에 간혹 예기치 않게 실패가 야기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어, 상당히 challenging이 되는 상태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 경우에는 어, 그 실패한 부위에 다시 allogenic bone을 graft를 해서 좀 더 충분히 기다렸고요. 그 다음에 씨티를 본 결과 저희들이 좀 더 어, 상단 쪽에 bone이 좀 약간 high density가 있는 상황이어서 어, 직경은 가늘고 더 길이는 늘리고 그 다음에 gingival height도 사 밀리미터로 늘려서 상당히 좀 깊게 임플란트를 식립을 시켰고, 그래서 이와 같이 어, 실패가 되었던 원 ms 임플란트, ms 임플란트 자리에 다시 재식립을 해서 어, 성공적인 결과를 얻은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